Hello everyone, welcome back. It's our 25th session together, 26th August 2021 today. Oh well, let's get started. 법회가 열린 인연. 이와 같이 내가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급 고독원에서 큰 비구 250인과 함께 계시었다. 그때 세존께서는 진지되실 때가 되었으므로 가사를 입으시고 발우를 가지시고 사위성에 들어가시와 차례로 밥을 미시었다. 그리고 본곳으로 돌아오시어 공양을 마치신 뒤 가사와 발우를 거두시고 발을 씻으신 다음 자리를 펴고 앉으셨다. 선현이 법을 청하다. 그때 장로 수보리가 대중 가운데 계시다가 곧 자리에서 일어나 웃옷을 바른쪽 어깨에 메고 바른쪽 무릎을 땅에 꿇고 합장공경하면서 부처님께 사뢰었다. 희유하시옵니다. 여래께서는 모든 보살들을 잘 보살펴 주시고 모든 보살들에게 잘 당부하시옵니다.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이 아뇩다락 삼먁삼보리심을 일으킨 이는 깨달은 마음을 어떻게 머물며 번뇌의 마음을 어떻게 행복받아야 하겠나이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갸륵하고 갸륵하도다. 수보리야, 너의 말과 같이 여래가 모든 보살을 잘 보살피고 당부하느니라. 너희는 이제 자세히 들으라. 이제 마땅히 너희들을 위하여 연설하리라. 선남자 선여인이 아뇩다락 삼먁삼보리심을 일으킨 이는 마땅히 깨달은 마음을 이와 같이 머물고 그 번뇌의 마음을 이와 같이 항복받을지니라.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바라옵건대 듣고자 하나이다. 대승의 바른 종지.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보살 마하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그 번뇌의 마음을 항복시킬 것이니라. 무릇 있는 바 모든 중생의 종류인 알로 생기는 것, 태로 생기는 것, 습기로 생기는 것, 화하여 생기는 것, 형상 있는 것, 형상 없는 것, 생각 있는 것, 생각 없는 것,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것들을 내가 모두 다 교화하여 해탈의 열반에 들게 하여 제도하리라. 이렇게 하여 한량없이 많은 중생들을 다 제도하지만 실로는 한 중생도 제도된 바가 없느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야, 보살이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이 있으면 이는 보살이 아니기 때문이니라. 머무름 없는 묘행. 또 수보리야, 보살은 마땅히 어떤 법에도 머문 바 없이 보시를 행할 것이니 이른바 형상에 머물지 말고 보시할 것이며 소리, 냄새, 맛, 다 있는 것과 온갖 법에도 머물지 말고 보시해야 하느니라. 수보리야, 보살이 마땅히 이렇게 보시하여 현상에 머물지 말 것이니 왜 그러냐 하면 만일 보살이 현상에 머물지 않고 보시하면 그 복덕은 가히 생각으로 헤아릴 수 없이 많으니라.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동쪽 허공을 생각으로 다 헤아려 알 수 있겠느냐? 할 수 없나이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야, 남서북방과 내 감방과 아래위 허공을 가히 생각으로 헤아려 알 수 있겠느냐? 할 수 없나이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야, 보살이 현상에 머물지 않고 보시하면 복덕도 또한 이와 같아서 생각으로 헤아려 알 수 없이 많으니라. 수보리야, 보살은 다만 마땅히 가르친 바와 같이 머물지니라. 실다운 진리를 보라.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육신의 몸매로서 여래를 뵐 수 있겠느냐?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육신의 몸매로서 여래를 뵐 수 없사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몸매라고 말씀하신 것은 몸매가 아니옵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무릇 있는 바 모든 현상은 다 이것이 허망하니 만약 모든 현상이 진실상이 아닌 줄을 보면 곧 여래를 보느니라. 말세의 바른 심신 희유하다. 수보리야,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어떤 중생이 이와 같은 말씀이나 글귀를 듣고 실다운 심신을 낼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런 말은 하지 말라. 여래가 가신 지 2500년 뒤에도 계를 받아 지니고 복을 닦는 자가 있어서 능히 이와 같은 말과 글귀에 심신을 내어 이것을 진실하게 여기리라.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한 부처님이나 두 부처님이나 셋, 넷, 다섯 부처님께만 착한 마음의 바탕을 든든히 심었을 뿐만 아니라 이미 한량없는 천만 부처님 처소에서 거룩한 마음의 바탕을 튼튼히 한 사람이니 이 글귀를 듣고 한 생각에 거룩한 믿음을 내느니라. 수보리야, 여래는 이 모든 중생들이 이와 같이 한량없는 복덕을 얻는 것을 다 알고 다 보느니라. 왜 그러냐 하면 이 모든 중생들은 다시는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이 없으며 진리라는 생각도 없고 그릇된 생각이라는 법도 없기 때문이니라. 왜냐하면 이 모든 중생들이 만일 마음에 어떤 상을 취하면 곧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에 집착하게 되기 때문이니 왜냐하면 만일 진리라는 생각을 취하여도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에 걸리게 되며 그릇된 법이란 생각이란 생각을 취하여도 곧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걸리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바른 진리를 지키지도 말고 그릇된 법을 지키지도 말 것이니 그러기 때문에 부처님이 항상 말씀하시기를 너희들 비구는 내가 말한 바 법이 땡목과 같은 줄 알라 하였으니 진리도 오히려 놓아버려야 하거늘 하물며 그릇된 법이랴.
얻을 것도 설할 것도 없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아뇩다락 삼막삼보리를 얻었느냐? 또 여래가 말한 바 법이 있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제가 아옵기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뜻은 결정된 진리가 있어서 그것을 아뇩다락 삼막삼보리라 하시는 것이 아니오며 또한 결정된 내용이 없는 진리를 여래께서 말씀해 주셨나이다. 왜 그러냐 하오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진리는 취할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진리도 아니고 진리 아닌 것도 아니기 때문이옵니다. 왜 그러냐 하오면 모든 깨달은 현인과 성인은 상대의 세계를 뛰어난 무위법 절대 가운데에 차별이 있기 때문이옵니다. 모든 것은 진리로부터 나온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만약 어떤 사람이 삼천대천 세계에 가득한 칠보를 가지고 널리 보시했다면 이 사람은 이 얻는 복덕이 얼마나 많겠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아주 많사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이 복덕은 본체적인 마음의 복덕성이 아니기 때문이오니 그러므로 여래께서 복덕이 많다고 말씀하신 것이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이 경 가운데 네 글귀만이라도 받아 지니고 남을 위해 말해 주었다면 그 복이 다른 복보다 더욱 뛰어나리라. 왜냐하면 수보리야, 모든 부처님의 아뇩다락 삼막삼보리법이 다 이 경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이니라. 수보리야, 이른바 불법이란 곧 불법이 아니니라. 절대의 법은 존재가 아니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수다원이 생각하기를 내가 수다원과를 얻었노라 하겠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수다원은 이름이 성인의 흐름에 들었다는 말이오나 실은 들어간 것이 아니옵고 현상, 소리, 맛, 감촉이나 어떤 진리에 들어간 것이 아니온데 이름을 수다원이라 이름하였을 뿐이기 때문이옵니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사다함이 생각하기를 내가 사다함과를 얻었노라 하겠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사다함은 이름이 한번 갔다 온다는 말이오나 실은 가고 온다는 생각이 없는 것을 사다함이라 이름하였을 뿐이기 때문이옵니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나함이 생각하기를 내가 아나함과를 얻었노라 하겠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아나함은 이름이 오지 않는다는 말이오나 실은 오지 않는다는 생각이 없는 것을 아나함이라 이름하였을 뿐이기 때문이옵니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라한이 생각하기를 내가 아라한도를 얻었노라 하겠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실로 이것이 진리라고 할 내용이 없는 것을 이름하여 아라한이라 했을 뿐이기 때문이옵니다. 세존이시여, 만일 아라한이 생각하기를 내가 아라한도를 얻었노라 하오면 이는 곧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에 집착하는 것이옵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저를 다툼이 없는 삼매를 얻은 사람 가운데 제일 으뜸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이는 욕심을 여윈 재가는 아라한이란 말씀이오나 세존이시여, 저는 욕심을 여윈 아라한이라 생각을 하지 않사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만약 내가 아라한도를 얻었다 라고 생각한다면 세존께서는 곧 수보리에게 아란나 행을 즐기는 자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을 것이온데 수보리가 실로 아란나 행을 한다는 생각이 없기 때문에 수보리가 아란나 행을 좋아하는 자라고 이름하셨사옵니다. 정토를 장엄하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옛적에 연등 부처님 처소에서 어떤 진리를 얻은 바가 있었느냐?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연등 부처님 처소에 계실 적에 어떤 진리를 얻으신 바가 없사옵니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보살이 불국토를 장엄한다는 것은 장엄이 아니오며 그 이름이 장엄일 뿐이기 때문이옵니다. 그러므로 수보리야, 모든 보살 마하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청정한 마음을 낼지니라. 마땅히 소리와 냄새, 부딪힘과 어떤 법에 머물지 말고 마음을 낼 것이니라. 수보리야, 비유컨대 만일 어떤 사람의 몸이 큰 수미산만 하다면 네 생각은 어떠하냐? 그 몸을 크다고 하겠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아주 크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는 몸 아닌 것을 가리켜 큰 몸이라 이름하셨기 때문이옵니다. 절대한 큰 복덕. 수보리야, 항아에 있는 모래수처럼 그렇게 많은 항아가 있다면 네 생각은 어떠하냐? 그 모든 항아 가운데 있는 모래가 얼마나 많겠느냐? 아주 많사옵니다, 세존이시여. 저 모든 항아의 수만 하여도 한없이 많을 것이온데 하물며 그 가운데 있는 모래이겠습니까? 수보리야, 내가 이제 진실한 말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저 항아의 모래수처럼 많은 삼천대천 세계에 가득한 칠보를 가지고 널리 보시했다면 그 얻는 복이 얼마나 많겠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심히 많사옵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 가운데 네 글귀만이라도 받아 지니고 남을 위해 말해준다면 그 복덕시 앞에서 말한 복덕보다 더욱 뛰어나리라.
바른 교법을 존중하라. 또 수보리야, 이 경 가운데 네 글귀만이라도 그 뜻을 일러준다면 마땅히 알라. 이곳은 일체 세간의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가 다 마땅히 공양하기를 부처님의 탑과 절에 하듯이 할 것이오늘 하물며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능히 받아지니고 읽고 외움이겠느냐. 수보리야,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가장 높고 제일가는 희유한 진리를 성취한 것이니라. 만일 이 경전이 있는 곳이라면 부처님이 계신 곳과 같고 존경받는 부처님의 제자가 있는 곳과 같느니라.